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의 숙소는 한국에서 인터넷으로 예약했고 선금을 지불한 후에 아르헨티나에 도착해서 관리비 등을 선지불하고 나중에 차익을 받는 방법으로 했어요. 한 층 내에 거실과 식당은 아래층, 침실 2개는 위층으로 되어 있었어요. 집주인과 임대 계약하는 사람이 따로이기 때문에 하자 처리 등 서비스가 잘 되지 않았어요. 숙소를 구할 때는 슈퍼가 가까운 곳을 정하는 것이 좋아요. 야채, 우유 등을 수시로 사 먹어야 해서 숙소 근처 작은 슈퍼에서 샀고 가끔 대형 슈퍼에 가서 먹거리를 사곤 했어요. 이곳은 쇠고기, 우유, 치즈 등과 야채, 과일, 와인 등은 저렴해서 먹기 좋았고 쌀은 크기에 따라서 0에서 4의 숫자로 확인해서 사면 됩니다. 우리는 아보카도, 우유, 치즈, 쇠고기 등을 제일 많이 먹었고 그 외 콩 등을 사서 밥을 지어 먹었어요. 한국에서 밑반찬, 김, 미역, 된장, 고추장, 참기름 등 양념을 마련해 와서 한식으로 집에서 해먹어 식사 비용을 줄일 수 있었어요. 슈퍼는 저녁 이른 시간에 닫기 때문에 서둘러서 장을 보아야 해요. 한국 음식이 그리우면 한국인 마을에 가서 한국 음식 재료를 살 수도 있어요. 아침엔 메디아루나 빵과 카페라떼를 사서 먹을 수 있는 카페가 많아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의 여행은 택시, 버스, 지하철을 이용했어요. 지하 역사 안에는 연주하는 악단도 있고 그림도 그려놓아서 볼거리가 있으나 치안이 불안해서 혼자 다니기 조심스럽고 배낭은 꼭 앞으로 메고 다녀야 합니다. 지하철은 이용 시간이 있고 노선 보고 타면 되지만 지하임에도 창문을 열고 다니는 것이 좀 이상했어요. 예고 없이 역을 막아서 탈 수 없는 상황도 있어요. 택시는 비용이 싸고 주소가 블록으로 잘 되어 있어서 찾는 장소로 바로 갈 수 있어요. 일방 통행길이 많으니 미리 지도를 보고 타는 것이 좋아요. 밤에는 혼자 다니지 말고 꼭 같이 다니길 권합니다.